어, 저는 이제 그 당연한 얘기를 굉장히 꼬아서 이제 좀 하게 될 것 같은데, 저는 이거, 이게 이제 어, 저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약간 당연한 것을 정리하지 못하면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오케이.
음.
음.
그래서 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오늘 굉장히 그 사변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사변적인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은데,
네, 제가 계속 부숴버리겠습니다.
음.
네.
이 사태라는 것을 우리 얘기하잖아요. 그 현상학에서는 그 사태를 사태 그 자체로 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저 사태라는 말이 그거잖아요. 그 독일어에서 Sache, Sache라고 말하는 그 어떤 현상이라고 번역이 될까요?
Sachen, 네, Sachen, 음.
근데 그거를 현상학 쪽에서는 사태라는, 나는 발음이 비슷해서 저렇게 번역하나.
사태라고 국내에서는 많이 번역해요.
약간 그러니까 사태라고 하면 되게 뭔가 이렇게 닥쳐오는 느낌이 들, 들잖아요.
음, 음.
근데 왜 난 저기 현상이라고 번역이 안 되고, 그러니까 그 독일어에서는 S S A C
어떻게 써요?
C H E N.
H E 이렇게 쓰거든요.
사케?
Sache. 그래서 이게 여성 명사라서 die Sache 이렇게 말, 발음이 되는데 이거를 한국에서는 사, 사태라고 하고 뭔가 그래서 사실 이거 현상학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읽으면 뭔가 뭔가가 일어날
사케? 어, 그래요? 음.
뭔가 막 사건 같은 것으로 읽히는데,
것만 같은 그런 어 근데 실제로 이 사태 사태라고 번역된 그것은 어떤 현상이나 실재함이라던가 그런 것을 뜻하죠.
그게 아니라?
근데 아마 현상이라는 단어가 조금 더 오염이 많이 됐다고 생각하셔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은.
근데 이 사태, 이것은 이제 기술되는 거죠.
그래.
사태는 기술된다. 기술은 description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사태를 기술하는 것은 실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겠다는 얘기가 돼요. 실제에 대해서 우리가 이러쿵저러쿵.
리얼리티.
음, 근데 이 실제를 기술함으로써 그 실제가 가지고 있는 본질을 포착한다. 직관적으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약간 지금 제가 이해하고 있는 현상학의 본질인 것 같아요. 어, 이 사태에 대해서 말하는 순간 이 사태는 우리를 또 벗어나요. 우리는 그 한계를 기꺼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어, 우리가 이제 사태를 사태라고 말하지 말고 한번 주어진 것이라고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우리한테 주어진 것. 이 주어진 것은 여러 가지 방향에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 pre, 먼저, 선 이렇게 얘기하죠. 먼저 있다. 먼저 있는 것이에요. 이게 이제 어, 이 먼저 있다라는 것은 건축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레더베러가 얘기했던 topography일 수 있죠. 뭐 이 topography에 대해서 우리가 뭐 갑자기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뭐 땅에 써진 것이 무엇이냐, 땅의 이야기가 무엇이냐라는 굉장히 거대하고 관념론적인 문제부터 시작해서 그 땅에 뭐 문화인류학적인 깊이가 있다든지 뭐 땅의 형상이 있다든지 땅에 뭐 역사가 새겨져 있다든지 뭐 이런 식의 얘기들도 하고, 지질학적인 문제들이 얘기될 수도 있고 풍토적인, 아, 풍토는 아니겠지만 자연환경의 문제에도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어.
이 땅에서부터 출발해서 모든 것들이 결정이 된다라고 하면 그것은 어떤 딥러닝의 대상이 되고 그것으로부터 발견된 형태는 그 영도, 다시 말해서 그냥 그 자체로 그냥 발견된 형태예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거다. 이러한 조건들은 사실 종합적으로 얘기하자면 세계 속에 놓인 지구라는 물리적인 환경 조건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 일차적인 조건으로서의 땅이라는 것은 어, 어찌할 수 없었던 것, 여기서 말하고 있는 어떤 인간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면은 자연이죠, 자연. 스스로 있었던 것. 가장 근원적인 존재의 사태는 다름 아닌 자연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한테는 먼저
음,
음,
주어진 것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어, 우리한테 이제 그 자연을 넘어서서 우리한테 어떤 주어져서 주어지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이제 소위 아티팩트라고 얘기하는 인공물이죠. 어, 사이트라는 것도 그냥 그 자연 환경 그 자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것과 주어져 주어진 것으로 구성되어 있죠. 도시라는 것은 마치 말과 같이, 말이라는 것이 실제를 포착해서 우리가 꺼내온 것 같이 여겨지는 것처럼 주어져 주어진 것이에요. 크고 작은 문화적 관습들과 우리의 신경계에 깊숙하게 연결된 은유들 역시 주어져 주어진 것에 가까워요. 도시는 이런 점에서 마치 언어와 같죠. 도시의 공간적 사태를 순수하게 바라보는 일은 이런 관점에서 많은 것들을 어떻게 보면 의도적으로 지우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건축의 형태 역시 그저 주어진 것이라기보다는 주어져 주어진 것이죠. 세 번째, 뭐 하실 얘기 있으시면은 지금 하셔도 되고.
네, 세 번째까지 들어볼게.
세 번째.
세 번째가 끝이겠지?
아니, 아니, 더 있어요.
뭐로 몇 개 할 거야? 몇 개 할 건지 얘기해, 빨리.
음, 네 번째까지 했어요.
네 번째까지 있다고? 어, 내가 일단 세 번째까지 들어볼게.
세 번째.
어,
사태를 중요한 거는
조회수가 걱정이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예, 정리 좀 하면. 아까 얘기했던 자연, 이제 그게 그저 주어진 것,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네, 아티팩트 인공물이 누군가가 주어, 줌으로써 주어진 것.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자연으로부터 주어져서 주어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두 개가 지금 이제 사태 목록 중에 일 번과 이 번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삼 번과 사 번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시다가 갑자기 사태가 뭐냐 이런 질문을 스스로 던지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아니 그 두 가지로 일단 사태를 얘기를 해보고 이 사태를 사고하는 것 자체가 어,
음흠.
굉장히 좀 차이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사태를 무엇으로 보는가에 따라서 직관된 것의 결과물이 달라지는 거죠. 먼저 어, 주어진 것만을 사태로 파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런 세계로 들어가고자 해요. 그런 세계에 도달하는 건 뭐냐?
자연인?
음, 자연, <laughs> 자연이죠, 말 그대로.
어,
그러니까 자연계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이고 순수한 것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막 명상하시는 분들과 주변의 인공문들을 계속 치우면서 스스로를 맑은 상태로 끌고 가시는 분들,
어, 원시주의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어, 그런 분들.
그래서 어, 촉각성에 집착할 수밖에 없어요.
왜? 아닐 수도 있잖아. 촉각조차 없는 거를 갈망할 수도 있잖아.
아, 그거는 원시적이라기보단 굉장히 종교적인 것 같아요.
음, 뭐 여튼.
네.
네네네.
굉장히 동물적인 것을 오히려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주어져 주어진 것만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주어져 주어진 것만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어, 기호들의 표층을 유영하는 상태가 된다.
당신인가?
기호들의 표층을 유영하는 상태가 뭐냐면 미쉐린 타이어가 놓여 있었던 건축사 사무실을 한번 생각해봐요.
어, 음,
사태를 오로지 근원적인 측면에서 바라보고 주어진 것만 바라보게 된다면 침묵과 공간 같은 이야기를 하게 되고, 사태를 지나치게 피상적 측면에서 바라보면 미쉐린 타이어 간판만을 사태 자체를 보는 한계를 가져요. 여기서 저는 그 practicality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하게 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Practicality는 fit for action, use, practice, method. 어, 그리스어로는 practicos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은 다 뭐 이런 의미예요. fit, 어, business-like, active, effective, vigorous, 어, act, done, 행함. 어, 어떤 행함의 사태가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그것은 어, 자연으로서 존재하는 뭔가도 아니고 아티팩트로서 존재하는 뭔가도 아니에요. 그것은 현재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자 동시에 굉장히 동물적인 개념이죠. 움직이는 무언가가 행하는데 행하는 자는 언제나 무언가를 향해서 행하고 지향성을 가져요. 우리의 사고가 그런 것은 곧 이 행함의 지향성으로부터 기원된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행함으로 건축을 파악한다는 것은 단지 지나치게 추상화된 과정을 거치는 기호도 아니고 그렇다고 지나치게 순수한 세계 자체로 돌아가고자 하는 태도도 아니라고 봐요. 행함은 몸으로서 새겨져 본질적이면서 동시에 완전히 일반적이지 않아요. 행함은 굉장히 많은 경우 관습으로 굳어져요. 레더베로우는 이 행함을 시츄에이션이라는 챕터에서 테이블에서 식사하기라는 장면을 기술하는 것을 통해서 포착하고자 해요. 어, 몸이라는 보편과 식문화라는 유사 보편 사이에서 만들어진 행함의 프로세스들이 그 레더베로우가 그리는 유럽인의 식사 장면 속에서 만들어지죠.
음,
이 행함은 자연과 인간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면서 인간의 동의를 통해서 제도가 되고 제도를 위한 시설로서 섭니다. 행함은 점점 실제를 향해서 향하게 됩니다.
반대로 주체를
최면, 최면 걸고 있어, 지금? <laughs> 최, 최면. 야, 읽지 마, 너. 읽지 마.
아, 이게 굉장히 그렇죠.
어.
그래서 음,
그래서 이 행함, 행함. 그러니까 이게 앞에 얘기했던 주어진 것을 사유하는 자와 주어져 주어진 것을 사유하는 자 사이에서 난 이 행한다는 것은 동물적이면서도 결국 어떤 기호와 제도의 영역에 속할 수 있다. 약간 중간적인 영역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네네.
음,
그래서 사태 그 자체는 사태를 우리가 어, 사태를 행함 속에서 발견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최면 그만 걸어, 자식아. 잘, 잘 뻔했어. 어.
이 얘기를 쉽게 우리가 이야기하면 아까 제가 아까래 지난주에 제가 얘기했던 한국인의 몸인 거예요.
사태를 행함, 어, 어, 어허. 오케이.
이제 좀 쉬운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
자, 제가 굉장히 쉬운 얘기를 굉장히 좀 많이 돌아서 왔는데 학생 때 이제 목욕탕이랑 극장을 합치는 프로젝트를 하고 싶어 했었어요. 극이 시작되기를 기대하는 순간 이제 뭔가 우리가 이 극을 시작하는 과정 전에 이 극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우리 몸을 그 속세에 묻어두는 모든 것들을 다 거치적거리는 것들을 다 벗어놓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다른 세계를 경험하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했었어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어, 신발을 벗는 일에 대해서 그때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한국 사람들은 신발을 벗고 싶어한다. 신발을 벗는다. 해방된다. 그 해방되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뭔가 굉장히 그럴싸한 극장을 만드는 대신에 이 극장까지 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계속해서 뭔가를 벗는 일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바지도 벗고.
아, 그러면 좋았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 목욕탕과 극장을 합치는 프로젝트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그러면 <laughs> 족욕 정도로 <laughs> 되는 건가요?
아, 그래서 이제 이제
아니, 빨가벗고 가서 극장 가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
순전히 그쵸 나체의 몸을 만들고 싶었던 거죠. 극을 경험하기 이전에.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교수님은 그렇게 좋아하시진 않- 않으셨고 결국에는 다 사라졌어요.
어,
한 학기 중반쯤
어, 약간 많이 간 것 같아.
소진됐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 한 열다섯 명으로 제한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어 일 층 전체를 굉장히 크게 그 굽이치는 마루로 만들고 돌이 깔린 바닥과 나무로 받쳐진 마루 사이에 틈을 만들어 가지고 어, 굉장히 손쉽게 신발을 넣을 수 있을 만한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 다음부터가 이제 좀 문제였죠.
음,
양말을 벗길까, 겉옷을 벗길까, 무엇이 먼저 벗겨져야 될까?
음,
아하.
그럼 모자와 가방부터 벗겨야 되겠고. 근데 이제 이 과정들이 지금의 극장이나 영화관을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불편해요. 그러니까 그 물건을 주는 캐비넷 앞에 그 물건을 가, 그 관리하는 거기 앞에 가가지고 뭐를 맡기고 물건을 넣어놓고 나중에 가서도 이제 거기서 번호표를 주고 다시 물건을 찾는 그런 굉장히 기계적인 과정으로 돼 있죠.
음,
근데 이 벗음의 자연스러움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의 문제를 계속해서 좀 파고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모든 내가 가지고 있는 겉옷들을 쉽게 던져놓을 수 있는 숲 같은 공간이 생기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막 하고 있었죠.
약간 영국의 그런 식당에 들어가면 입구에 옷걸이 있잖아요. 입구에 다 겉옷을 걸어둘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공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게 있어요.
응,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런데. 그래서 근데 거기서 크게 이렇게 막 도난이나 이런 게 잘 안 일어난다고 그랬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주목하고 싶었던 사태는 행함이었다는 거죠. 그 행함에는 이런 얘기들을 저는 이어서 하고 싶었어요. 벗김의 시설이 가능할까? 울음의 시설이 가능할까?
수위가 올라간다. 어, 어.
흘겨보는 시설이 가능할까? 이 행위의 단위들을 우리가 사태로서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자연, 돌, 물, 바람이라든지, 아니면 우리에게 벌어져 있는 기호, 뭐 상품 시장이라는 것 자체라든지 그런 것들을 벗어나서 몸짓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오호, 어, 어. 그렇다면
그래서 제가 최근에 그 빌렘 플루서의 몸짓들이라는 책을 한번 쭉 살펴보고 있었고, 빌렘 플루서의 몸짓들이라는 책이 있었고,
누구야? 램플루서? 네.
이 책이 굉장히 우리한테 벌어지고 있는 어, 시간과 공간의 문화사보다 제가 사실 조금 더 찾고 싶었던 내용의 책이었어요. 왜냐하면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음.
뭐 사진을 찍는 몸에 대해서 현상학적으로 자기가 기술해보겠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사진 찍는 몸으로부터 사고하는 사람에 대한 얘기로 갑자기 내용이 점점 추상화되거든요.
응,
근데 그것이 사진 찍는 몸의 자세로부터 출발해서 점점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이 완전히 손쉽게 건축가의 언어로 생각될 수는 없겠지만 사진 찍는 사람을 위한 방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몸짓들을 우리가 현상학적인 대상으로 사태로서 파악을 하기 시작하면 그 이전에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등장하는 어떤 어, 감각적인 속성들을 나열하는 식으로 건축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아닌 다른 것을 사태로서 포착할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데이비드 레더베로우의 글로부터 시작을 해서 몸짓을 하나의 사태로서 바라보는,
응. 건축인가요?
바라보는 건축,
그냥 관점인가?
몸짓을 하나의 사태로서 바라보는 관점 혹은 건축, 건축이겠죠.
음.
그것에 생각을 하게 됐어요.